안녕하세요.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의 안병직입니다. 자, 1월 19일 새벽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4장 25에서 31절 말씀으로 이상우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제가 제목은 하나님의 언약백성답게 살자로 정해봤습니다. 소멸의 불을 만날 것인가? 아님 질투의 하나님을 만날 것인가? 아님 온전한 자비의 하나님을 만날 것인가? 그것은 싹 다 자기 본인에게 달려있습니다. 그 소멸의 불 안에서도 우리를 따뜻하게 보호해 주시는 그 보호의 불이 있는가 하면 죄를 범했을 때 태우는 불이 있고, 질투의 하나님의 질투의 그 하신같이 불하시는 안에는 사랑이라는 것을 베이스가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25절을 보면 스스로 부패하여라고 되어 있죠. 본문에 하나님 심판을 받는 것은 스스로 부패함 때문입니다. 말씀에 순종 없이 오래 살아도 이 또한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이 나옵니다. 가나안 그 땅이 그냥 가만히 있다고 약속의 땅이 되나요? 아닙니다. 바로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가서 살 때에 그 가나안 땅이 바로 약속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을 예언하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는데 왜 망하느냐? 그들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지 않고 준행하지 않고 세상의 우상을 섬기며 세상 법대로 따라가고 여호와를 떠났을 때 그들이 바로 앗수르와 바벨론에 멸망당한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고 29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31절 말씀하셨죠. 그 자비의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해서 만날 수 있을까요? 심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을 따르고 할 때 그 자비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자비라는 단어가 에는 긍휼을 여기다라는 그 동사적인 의미가 있지만, 제가 오늘 처음 알았어요. 명사적인 의미에는 바로 여자의 자궁이라는 뜻이다. 아기에게 자궁만큼 안전하고 좋은 것은 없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한 하나님이다? 자비의 하나님이다. 자비하신 하나님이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나아갈 때 그 엄마의 자궁처럼 따뜻하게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바로 자궁 같은 그 자비의 하나님인 줄 알고 우리 오늘도 언약 백성답게 주님의 말씀 붙들고 굳건히 살아갑시다. 이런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새벽 예배에 참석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또 영광이를 봤죠. 월요일부터 영광이가 계속 새벽 예배를 옵니다. 아마 사모님께 깨워달라 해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영광이의 앞길과 모든 것을 책임져 달라고 기도를 드리고, 그리고 요즘 많은 청년들이 예배를 마치고 나면 제 앞에 같이 무릎 꿇고 기도를 합니다. 그것을 보면서 마리아 운동을 하고 있는 우리 유민이, 그리고 재민이, 그리고 우리 윤중이, 그리고 자주 보이진 않지만 지찬이까지. 지찬이 대신 정기가 <laughs> 자주 보여요. 바로 제 앞에 왼쪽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아픈 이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새벽에 이제 주님 말씀을 가면서 받은 마음이 서로 중보기도하면서 서로 사랑하자. 하나님의 자비를 서로 베풀며 살자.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가난한 자들을 말을 할 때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들만 이야기할 때 많아요. 근데 물질적으로 가난함보다 더 가난함이, 위험한 가난함이 바로 마음적인 가난함입니다. 뭐 큰 재벌 회장들이 뭐 돈이 없어서 가난하고 그렇겠어요? 아니거든요. 그들은 마음이 가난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살해 죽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제1대 재벌의 딸도 자살해 죽었잖아요. 그래서 바로 심령이 가난함, 마음이 가난함에서 옵니다. 그 마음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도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중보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은 누구에게 구워주는 것이다? 하나님에게 구워주는 것이다. 하나님에게 구워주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금리 업수 높은 거 아시죠? 하나님의 구워주는 거는 복리가 복복복 복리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런 마음을 중심을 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렇게 마음이 가난한 자, 물질이 가난한 자를 돕는 분에게, 특히 마음이 가난한 자들을 돕는 이들에 의해서 축복을 팍팍팍 주십니다. 자, 우리 경이로운 왕족 SDG, 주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경이로운 왕족이죠. SDG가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그 회사의 목적 자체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것입니다. 저 안요셉 또한 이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향기 풍풍풍 풍기는 이 시대의 안요셉으로 살겠습니다. 2월 16일에서 18일까지 있을 세종대학교에서 있는 코리아 게더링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또 아이디어를 하나 주셨는데 한번 오늘 기도를 해보고 한번 의견을 물어볼 <laughs> 생각입니다. 자, 2월 16일에서 18일까지 코리아 게더링이 세종대학교에 있었습니다. 진정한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재림을 그날 준비하는 이 시대의 한 큰 흐름을 이루는 gathering에 참석하셔서 기도와 찬양 중에서 하나님 임재를 만나고 하나님 주시는 소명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그러나 화이팅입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 자녀니까, 천국 백성이니까, 그리고 경이로운 왕족이니까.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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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